59페이지 지수함수를 이용한 대소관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수함수 누구? y는 a의 x제곱일 때 우리 밑 2라는 a 0보다 크고 1이면 안 된다라는 사실 꼭 같이 가져가셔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때 밑이 0보다 크고 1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구간이 총 두 가지로 나뉜다라고 했죠. 그래서 첫 번째 구간은 어떻게 된다? 밑 2라는 a가 1보다 큰 아이가 있었고요. 두 번째 구간은 밑 2라는 a가 0과 1 사이인 경우가 있었죠. 그때 밑이 1보다 큰 아이는 오른쪽 기준으로 위로 증가하는 함수로서 이런 아이들을 우리가 증가함수라고 표현을 했었고, 밑이 0과 1 사이인 경우에는 어떻게 됐었다? 오른쪽 기준으로 아래로 내려간 감소하는 함수로서 감소함수다라고 표현을 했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지수함수의 대소관계는요, 요렇듯이 밑에 따라서 그래프의 형태가 어떻게 되는지만 판단하고 계신다면요, 아주 쉽게 풀릴 예정입니다. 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개념 원리 아래에 있는 예제 한번 데리고 올게요. 자, 예를 들어서 어떤 경우 있어요? 다음 세 수를 비교하라는데 3의 세제곱이 있고요. 3의 루트 2제곱 그리고 3이 있네요. 자, 그때 우리 지금 현재 누가요? 밑 2라는 아이가 3이네요. 그 얘기는 밑이 1보다 크기 때문에 어떤 함수라고요? 증가함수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럼 증가함수는요, 현재 y는 3의 x제곱인 상태에서 증가함수는 어떻게 된다고요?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아이라고요. 그러면 대략적으로 지금 누구요? x라는 지수 부분에 위치한 아이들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3 대충 이쯤, 루트 2는 대충 요쯤, 그리고 1은 대충 요쯤. 너무 짧게 그렸죠? 그러면 살짝 옮기면 되지. 이렇게 볼 수가 있겠다라는 거네요. 그러면 x라는 값이 크면 클수록 그때의 값도 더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아, 그러니까 증가함수는 뭐라고 할 수 있다? 위에 있는 지수가 클수록 더 큰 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1번 같은 경우는 밑이 1보다 큰 무슨 함수이기 때문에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우리 3, 루트 2, 1을 비교했을 때 1이 제일 작고 그 다음에 루트 2, 그 다음에 3 순서이므로 답도 어떻게 되겠다? 3, 그 다음 3의 루트 2제곱, 그 다음 3의 세제곱 순서대로 대소관계를 이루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밑이 0과 1 사이인 감소함수일 때도 한번 봐야겠죠. 예를 들어서 다음과 같이 세 개의 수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역시 감소함수도 마찬가지죠. 우리 그림을 살짝 보자고요. 자, 그림을 보면 우리 밑 2라는 아이가 0과 1 사이일 때는 어떤 아이라고요? 오른쪽 아래로 감소하는 감소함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그림을 살짝 내려서 그렸을 때 비교해보자고요. 누구요? y는 지금 3분의 2의 x제곱 형태 x라는 부분이 현재 다른 거니까 x의 값을 비교해봐 주시면 되죠. 그럼 대충 마이너스 1 이쯤 있을 거고, 이번엔 x가 2일 때 대충 이쯤이라고 하고 x가 0.5일 때 대충 이쯤이라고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현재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때 값이 더 작고 숫자가 작을수록 더 큰 값을 갖는다라는 걸 알 수 있어. 아, 감소함수는 증가함수랑 보다 반대되는 경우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아, 그러면 숫자로 따지자면 마이너스 1이 제일 작고 그 다음 0.5고 2가 제일 크지만 실제로 비교하면 클수록 보다 더 작은 수이므로 우리 3분의 2의 제곱이 제일 작은 수, 그 다음에 3분의 2의 0.5제곱, 그 다음에 3분의 2의 마이너스 1제곱이 제일 큰 값을 갖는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서요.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하기로 했어요. 어떤 아이? 첫 번째, 뭐일 때? 증가함수일 때는 뭐다? 부등호 방향 그대로 유지하기로 했고요. 두 번째, 어떤 함수일 때 밑이 0과 1 사이인 감소함수일 때는 부등호 방향이 지금 어떻게 되는 중이다? 반대로 되는 중이다. 이렇게 되는 중인 거죠. 위에 있는 아이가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됐기 때문에 2가 제일 작은 거고 마이너스 1이 제일 커진다 라고 해서 우리 감소함수는요 뭐다? 부등호 방향을 반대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 증가함수는 뭐다? 부등호 방향 그대로 유지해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는 거죠. 자, 한 번 더. 요렇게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라고 부등호 방향이 반대요 라고도 할 수 있지만 한 번 더 이야기하자면 증가함수는 클수록 큰 수가 맞아요. 왜? X가 증가할 때 y도 같이 증가하는 아이니까. 그럼 감소함수는 부등호 방향을 반대로 가져오세요 라고도 할 수 있지만 얘는 반대로 클수록 뭐다? 작은 수를 의미한다고요. 왜? 얘는 x가 증가할 때 반대로 y는 감소하는 중이니까 라고 이해를 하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고요. 기억이 안 날 때는 그림을 살짝 그려주시면 되는 거죠. 증가함수는 클수록 더 큰 수, 감소함수 같은 경우는 클수록 더 작은 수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때 한 가지 주의할 점 그래도 보고 가자고요. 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뭐다? 우리 지금 내가 예를 들은 이 두 아이 어때요? 밑이 다 같은데? 그러니까 비교할 수 있었던 거예요. 만약에 밑이 다르다면요, 여러분들이 밑을 맞춘 다음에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그것도 안 하면 조금 섭섭하니까 살짝 들어가 볼게요. 8분의 1, 그리고 4의 2분의 3, 그리고 루트 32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32의 4제곱근인 거죠. 얘네들 밑이 다 다른데 내가 어떻게 비교를 하지? 라고 하실 때요. 공통 부분으로 있네요. 누가? 2가. 그러면 2로 바꿉니다. 2의 마이너스 3제곱, 2의 제곱에 2분의 3제곱이니까 약분하면 2의 세제곱이 되는 거 보이시지요? 그 다음 32의 앞에 거분의 뒤에 거. 그때 32는 2의 5제곱이기 때문에 계산해 주시면 4분의 5제곱이 되겠다라는 거네요. 그때 누구요? 지수끼리 비교를 했을 때 마이너스 3이 제일 작고 그 다음에 4분의 5, 그 다음에 3 순서인 거지요. 그때 우리 밑이 1보다 큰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요 부등호 그대로 유지하면서 요렇게 써주시면 되는데 우리 항상 답 쓸 때 주의할 점 뭐라고 했어요? 원래 걸로 쓰셔야 돼요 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8분의 1, 32의 4제곱근, 그 다음에 4의 2분의 3제곱 해서 원상복귀 꼭 해서 써주셔야 된다라는 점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